반갑습니다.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. 어, 오늘도 또 귀한 성일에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이렇게 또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음, 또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들 또 사랑하고 또, 또 보고 싶습니다. 몸 관리를 잘 하시고 또 우리 다시 또 만날 때까지 전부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, 어, 열심히 또, 어, 신앙생활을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거룩한 주일날 교회에서 다 함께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였으나 영상으로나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게 함으로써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모든 성도들 코로나 십구를 빨리 이겨내고 다 함께 함께 모여 교회 본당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다 함께 기도합시다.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
<laughs> 열린문교회 성도들 감사합니다. 함께 예배 드린 사람들 예배 잘 드리신 줄로 믿습니다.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
엄마 오늘.